미안해도 많이 컸다. 그만할 때 봤는데. <laughs> 네. 어, 어, 예. 아, 그러면 토너먼트 하면 그 유디까지 가야 되는 거네?
열렸어, 열렸어. 이거 잠그고 와, 여보, 그러면. 어떻게 잠그는 건 모르겠다.
어, 그러게요.
응?
네네.
음.
네. 아니요.
밀리네 이한이가 목사님, 제가 유튜브를 좀 하거든요.
예. 아, 유튜브를 해.
그래서 좀 해가지고.
아, 알아서 하세요.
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 한 800편 올렸어요, 그동안. 한 1년 정도 돼가지고.
오이구, 800번이나. 아이고.
워치는 한 20만 원 정도 하고.
오이구, 20만까지요?
예.
어.
뭐, 구독자는 아직 그 정도 아니고, 워치만.
아, 예.
100만이 목표입니다, 지금 워치. <laughs>
애들이, 요, 스포츠 좀 하는 애들이 좀 있어요.
우리 애들도 다 축구 다, 아빠가 축구 잘해가지고 배웠더라고요, 보니까.
음, 오, 그래요?
예, 애들이 아주 축구를.
제가 여기서 축구 팀장 해요. 목사, 메릴랜드 목사에.
오, 그러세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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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활동 많이 하시네.
예, 축구를 저도 좋아해요.
올해 실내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?
57세입니다.
60세 넘으면 좀 조심하세요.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와, 뭐, 저는 67인데 막 변하더라고요.
예, 어, 예,
예, 뭐 하루하루 다르게. 그래서 그거 잊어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쉽지 않은 것 같아요.
예, 예,
<laughs>
예,
미국 한 30년 살았는데 직업을 한 10번 바꿨네요.
예. 어, 뭔 일을 주로 하셨어요?
지나고 보니 뭐 다 뭐 그러듯이 뭐 식당 뭐 또 청소 뭐 양초 공장 그러다가 마지막에 이제 보스턴의 그 IT 회사 웨어하우스도 일하고 또 캘리포니아 가서는 그 state insurance company 콜센터도 일해보고 그러면서도 재미있게 가지고 우버는 한 10년 정도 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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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월까지요.
계속 하면서
예,
하던 돈을 안 쫓으려고 애 많이 썼어요.
예. 재밌게 사셨네.
돈 쫓다가 먼저 가신 분들 많이 봤거든, 제가.
예,
예. 그러니까 먹고 살자.
음,
그러고 우리는 쉽지 않으니까 1세대는 2세를 뿌리 내리게 하자.
음, 음,
또
음.